자, 여러분들 코인을 대표하는 남자 코대표 돌아왔습니다. 제가 말씀드렸던 우리 시바이누 자리 0.017 자리 매수 범위라고 했으니까 매수하라고 했죠. 그래서 오늘부터 매수하신 분들은 다음 주부터의 바닥 그리고 9월 때부터의 상승 자리 노리면 된다라고 말씀을 드렸기 때문에 지금 0.017 이하의 자리들 분명하게 형성을 해주면서 바닥에서의 반등을 좀 준비를 하고 있다라고 보시면 됩니다. 그래서 지금 21선 이동평균선이 이렇게 바닥을 다지고 올라가는 구간, 또 어떻게 보면은 11선이 지금 내려와서 올라가기 직전에 요 바닥을 우리가 미리 기다리고 매수를 하면서 반등을 노리셔야 되기 때문에 저점에서의 저점, 고점에서의 고점을 봤을 땐 지금 완벽한 매수 타이밍이 나오고 있다. 물론 이 RSI 지표가 이렇게 올라갈 때는 주가가 상승이고 내려갈 때는 주가가 하락일 수밖에 없는데 현재로서는 방향성이 밑으로 빠져 있기 때문에 조금 더 RSI가 한 번 더 꺾일 수 있는 바닥이 나오는 자리가 마지막 저점일 확률이 높습니다. 그래서 요 반등을 체크를 하시면서 저랑 오늘 대응을 해드릴 거고, 영상 보시면서 일단은 구독과 좋아요 여러분들이 한 번씩만 부탁드리겠습니다. 어렵지 않으니까 구독, 좋아요 한 번씩만 부탁드리겠고요. 자, 지금 보시면 결국 0.382 자리 그리고 또 0.236 자리, 여기서 계속해서 강력한 지지라인이 형성이 되고 있는 만큼 제가 말씀드린 가격대에서 힘이 존재를 하고 있죠. 그래서 지금 거래량만 보시더라도 이렇게 눌렀다가 다시 올라가고 눌렀다가 다시 여기서 힘을 받고 상승이 나올 수 있는 타이밍이기 때문에 이런 힘없는 자리가 이번 주 마지막 매수기가 될 거다. 그래서 우리 지금 FOMC 회의 그리고 잭슨홀 미팅이 금리와 함께 보시면 8월 23일 토요일까지 진행이 돼요. 그래서 이런 글로벌 지표 발표들이 먼저 해결이 되고 나서 불확실성, 그죠? 불확실성 재료들이 해소가 된 다음 상승 타이밍을 가질 거기 때문에 이 고점에서 이러한 저항 라인들을 한 번 더 시도하고 눌러줬을 때 반등의 확률이 나올 확률이 크다라는 겁니다. 그래서 주봉 차트도 보시면 아시겠지만 이렇게 여기서 지난번 상장 후 지지 라인들 요 자리를 한번 이탈하고 이제는 파동이 이렇게 바뀌는 거기 때문에 여기 안에서 움직이는 상승과 하락을 노리실 필요가 있다. 그랬을 때는 지금 확실하게 0.017까지는 완벽하게 기회를 주는 거기 때문에 최대한 이 근처에서 매집을 하려고 하셔야 된다. 네? 그래서 이런 것들만 알고 계시면 지금 매수 범위가 절대로 높은 자리도 아니고 매수하기 편한 자리다. 이렇게 강조를 드릴 수 있습니다. 자, 그만큼 제가 얘기했던 그대로 계속해서 시바이누 대응을 해드리고 있으니까요. 보시는 것처럼 8월 18일에도 요 0.017 상승 있으니까 눌렸을 때 담아라 라고 해드린 대로 가격대를 맞춰드리고 있고, 또 그 외에도 지금 여러분들이 알아야 될 내용들까지 일일이 가족방 통해서 대응을 무료로 해드리고 있기 때문에 영상 하단에 010-2740-8777로 아이디만 좀 텔레그램을 가입하시고 보내주시면 제가 텔레그램 링크 누르신 분들 이렇게 이름이 확인되면 입장을 시켜드릴 거예요. 그래서 지금 보시면 강진선님 있나요? 강진선님? 없네요. 그래서 이렇게 문자를 보내주시고, 아, 여기 있네요. 여기 승일박씨 있고 강진선님 있죠. 그래서 문자 보내주시면 제가 승인을 이렇게 도와드릴 거니까 문자 꼭 보내주시고 입장 신청하시면 되겠고, 그만큼 제가 여러분들과 함께 소통방 통해서 확실하게 대응을 하고 있는 만큼 혼자 하지 마시고 완벽한 대응을 해보시길 바라겠습니다. 그리고 오늘 영상 좋으셨다면 자, 구독, 좋아요 한 번씩만 부탁드릴게요. 감사합니다.